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 스킬.
더블
가려버렸죠? 아, 너무 깔끔하다. 베이가 여기 굉장히 포지션 좋은데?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딜 서폿인데 씨씨도 굉장히 좋은 그런 서포터죠. 베이가 서포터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베이가 서포터를 신청해 주셨고 저도 실제로 베이가 서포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빠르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베이가 가장 큰 장점은 정말 궁극기에 가까운 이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베이가 이 스킬이 쓰레쉬 궁보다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 렙 때 뭐 오 대오 인베 싸움이나 초반에 뭐 삼 대삼 소규모 교전 이럴 때 베이가 이 스킬이 말도 안 되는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거기에 더해서 베이가는 스택이기 때문에 적 챔피언한테 스킬을 맞추거나 또는 미니언 막타를 치거나 할 경우 일 스택이 오르고 챔피언을 처치하는 데 관여할 경우 오 스택이 오릅니다. 따라서 주문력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영구적으로 늘어나요. 그래서 서포터임에도 불구하고 원딜 원콤 내고 미드를 원콤 내고 그런 상황들이 자주 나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딜 서폿이랑 똑같이 들어주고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첫 템을 존야를 가도 괜찮고 루덴을 가도 괜찮습니다. 루덴은 딜이 좀 더 세지고 존야는 안정적인 플레이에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루덴을 올리든 존야를 올리든 그 다음 템으로는 안 올린 아이템을 올려주고 다음 템으로는 밴시를 올려줍니다. 신발 같은 경우에는 신속신이랑 마저신으로 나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신속신 좋아요. 어차피 주문력은 시간이 갈수록 오르고 루덴의 마법 관통력이 붙어있기 때문에 추노를 하면서 E를 쓰거나 도망을 갈 때 굉장히 도움되는 신속신을 선택해줍니다. 그럼 바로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 뿅! 베이가가 이 스킬이 일 렙 교전에서 진짜 최강이거든요. 거의 궁극기 마냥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점멸 이를 쓰면 한 명 걸렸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풀 두 개 뺍니다. 이렇게 점멸 하나로 점멸 두 개를 빼는 마술. 어디 가는데? 와드잖아.
퍼스트 블러드.
우리 팀 아, 따라가지 말걸. 진짜 스트레스 오지게 받네. 아, 근데 캐틀그라가스 라인전 너무 센데? 이렇게 스킬을 맞추면 베이가 패시브로 주문력이 영구적으로 일씩 오릅니다. 챔피언한테 스킬을 맞추면 돼요. 미니언 막타를 쳐도 되긴 한데 내가 미니언 막타 칠 일 없고 그것 때문에 타곤산 들기에는 좀 베이가 스킬 세팅이랑 안 맞아서 그냥 챔피언만 맞추는 게 유일한 답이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굉장히 이득 봤죠? 손해인가요? 우리 원딜이 좀 많이 맞은 것 같긴 해요. 이렇게 Q짤짤이를 넣어주면은 굉장히 주문력이 일씩 오르기 때문에 알아서 세지다! 또 맞았죠? 개꿀. 적팀 피도 깎이고 주문력도 오르고 일석이조. 게다가 기분도 좋아져요. 너무 달아요? 너무 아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주문력 아무것도 아닌데 벌써 십이죠? 이거 일자로 못 가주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오다! 오, 너무 많이 맞았는데 이거. 잘가. 아, 까비. 저 아무도 못 잡아? 나이스. 베이가 이렇게 소규모 한타 때 진짜 좋습니다. 이 스킬 거의 웬만한 챔피언 궁극기만큼 좋아요. 전 솔직히 쓰레쉬 궁극기보다 베이가 이 스킬이 훨씬 좋다 생각하거든요. 어시! 아, 어시가 없네. 게임 터졌다 이거. 낚였죠? 이것이 흔한 딜포터의 갱.
날뛰고 있습니다.
뭔가 딜포터가 스킬 실수하면 굉장히 들어오고 싶거든요. 이런 갱공도 있습니다. 물론 맞추면 더 좋았겠죠? 어, 솔킬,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스택 감사합니다. 벌써 주문력이 패시브로만 오십이 증가했다. 진짜 이건 엄청나죠? 이렇게 거의 원콤 가까이 되는 딜을 낼 수 있는 베이가 서포 꼭 한번 해보세요. 도망가! 도망가! 아! 플래시에 궁극기까지 써버린다고 이거를? 조금 서운하죠, 이런 식이면. 저를 굉장히 좋아하네요. 저는 어차피 베이가는 세기 때문에 신속신 하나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마관신 안 가도 저는 루덴 올릴 거라 마관이 잘 올라가거든요. 하고 이, 이 스킬이 좀 따라가서 써주는 거에도 되게 좋기 때문에 신속신 진짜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도 게임이 끝났네. 터졌네, top에서.
추노 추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 스킬.
더블
가려버렸죠? 아, 너무 깔끔하다. 베이가 여기 굉장히 포지션 좋은데? 적팀이 이제 서렌칠리만 남았나? 이제 뭐 거의 뭐 캐틀은 원컴이라 보면 되거든요. 캐틀, 그라가스, 그브 이런 사람도 거의 대부분 다 원컴일 것 같거든요. 탱커 빼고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깜짝아. 오, 죽을 뻔했네. 깔끔하죠? Q 궁이면은 반피 이하는 다 죽겠는데? 서포터인데 궁극기가 체력이 삼십삼 퍼센트 이하면 데미지가 구백삼십사예요. 그럼 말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원콤 내볼까요 한번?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음에 내볼게요.
포탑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원콤 났다! 그럼 솔킬이거든요. 이렇게 서포터가 원딜을 원콤 낼 수 있습니다. 이건 살려두고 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굉장한 데미지인데 진짜? 어, 아, 저, 아, 아, 어여, 어여! 어여. 미니언 힘내라! 어?
마무리.
마무리가 떠버린다고? 자, 이렇게 베이가 강의를 마칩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궁극기에 가까운 사기적인 스킬, 이 스킬을 가지고 있고 스택이라 쌓이는 재미도 있으며 정말 말도 안 되게 원콤, 아니, 원딜을 원콤 낼 수도 있는 베이가 꼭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뿅!